이 동글 모양 집은 어때? 이 상자 모양 집은 어때? 어때? 이 아이 옆에는 평평평하지만 여기 너무 이어져서 있는 집이야. 돌려 돌려 살핀 소화기가 이번에도 싱긋 했어요. 여기 봐도 봐도 여기 저기 봐도 모든 모양 모든 같은 모양이야. 언니 아나 아나. 이 둥근 물 모양 집은 어때? 이거 정말 동글 모양이야. 여보 굴러가기만 하지만 멀리 굴러가지는 못해. 이는 평평 뾰족뾰족하지만 알은 평평해. 이는 뾰족하지만 알은 평평해. 소화기는 신이 나서 얼른 집으로 돌아갔어요. 소화기가 집을 찾고 있어요. 동그란 모양 집은 어때? 다 정말 정말 신기하구나. 상자 모양 집은 어때? 어때? 아주 멋지구나. 둥근 모양 집은 어때? 우와, 아주 특별한 집이야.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집.
오, 쾅쾅. 쾅. 선생님은 밤이었어요. 그땐 밤도 윙핑. 그 뒤로 바닷가 동네들은 집이 모두 무서워서 바들바들 떨기만 했어요. 다음 날 아침 누군가가 울는 소리가 들렸어요. 엉엉 엉엉 내 집이 엉엉 집이 사라졌어. 거센 바람이 밤에 그만 소해 기세요. 개우 집에 하나가 나아가 보인 거예요. 다 소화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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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신기한 것을 찾았어. 코끼리 모래 속에 바블린 눌린 무엇인가를 꺼냈어요.